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유진로봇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유진로봇 여러분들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자, 차츰 올라오다가 여기서부터 급등한 케이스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전부터 계속 자, AI 쪽 투자를 단행하겠다. 자, 그래서 100조 투자 단행하겠다. 이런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자, 이때는 후보 때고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도 자, 우리가 지금 육성 1순위가요. 1순위가 자, AI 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I에 여러분들 로봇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같이 여러분들 엮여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기대감으로 조금 기대감 소멸로 조금 하락하긴 했지만 일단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계속 이 지지라인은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지지라인을 버텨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자, 이 저항대까지는 일단은 떨어지더라도 이 저항대는 확인하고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저항대마저 넘어간다 그러면 전고점까지 보면 되는 거고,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탈했다 떨어졌다. 그럼 여러분들 다시 이 지지 구간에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간 타이밍. 근데 만약에 여기마저 이탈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최종 마지노선은 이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은 반드시 지켜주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 밑으로는 떨어질 이유가 없다. 왜 그러냐면요. 이 라인 때는요. 아무런 이슈가 없는 상황에서 움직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슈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떨어진다는 건 말이 안 된다. 떨어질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지지라인이 과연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일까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차트를 최대한 줄여서 이렇게 보시면요. 확연하게 드러나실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가 자, 강력 저항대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엄청나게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엄청나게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지겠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간다는 건 매수가 우위를 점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고, 매도가 우위를 점한다라고 해서 그냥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다시 공방전이 벌어질 거예요. 왜? 매수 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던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마저도 이탈했다 그러면 여기서 우상향에서 올라오잖아요. 한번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다시 올라온 케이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계속 이 라인은 지켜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반등을 무조건 해줘야 된다. 이 밑으로는 떨어질 이유가 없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수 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던 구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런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 지금 이슈가 있잖아요. 예, 강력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우리가 여러분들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 추가 매수를 통해서요, 단가를 낮추고 그 다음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찬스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찬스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지지 구간에서 계속 버텨주고 있긴 한데 과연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을까, 즉 매수가 가능한 구간일까라고 봤을 때, 제가 매수가를 들어갈 때 그리고 청산가를 지정할 때, 자, 뭐 이렇게 신호가 있습니다. 예, 같이 쓰는 자, 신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RSI예요. RSI 보조지표죠. 자, 보조지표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 RSI는요, 차트보다 선행하는 지표고요. 그 다음에 현재 구간이 과매수 구간이냐 아니면은 과매도 구간이냐를 판단하는 그런 지표인데, 일단 통상적으로 매수를 들어가려면요, 일단 40 배리어 안에 들어오면서 우상향으로 꺾어야 돼요. 자, 우상향으로 올라오면서 요 60 배리어를 딱 건드렸을 때, 터치했을 때 매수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청산은요, 과매수 구간으로 넘어가잖아요. 여기서 이제 내려오면서 70 배리어를 딱 건드렸을 때 요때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40 배리어, 이 배리어 안에 들어오긴 했지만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아직은 매수하시기에 좀 일러요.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해서 꺾어서 이렇게 60 배리어를 쳤을 때 그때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슈를 간단하게 좀 보고 넘어갈 텐데, 일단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요, 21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의 100조 원 규모 인공지능 투자 공약에 자, 관련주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지난달 14일 대선 출마 선언 직후 첫 공식 일정으로 AI 반도체 설계 스타트업이죠, 퓨리오사 AI를 방문해서 AI 100조 원 투자 시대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K-AI 시대를 본격화하겠다라고 하면서, 예, 대통령 직속 국가인공지능위원회를 본격적으로 내실 있게 개편을 하겠다. 자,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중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우린 여러분들 자, 걱정하지 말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단가를 낮추고요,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가자. 무조건 내려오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 볼 수 있는 찬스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만약에 여기서 바로 반등해서 올라가면은 자, 이 구간까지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대응을 좀 해주시고요. 넘어가면 이제 이 구간까지는 이제 중기적으로 예, 접근해야겠죠. 만약에 이탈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라인에서 이 라인대까지는 자, 스윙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넘어가면은 자, 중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요 지지 구간과 나름 저항 구간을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설정하시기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아예 매매 신호와 유진 로봇에 대한 전략 대응책 만들어 놨거든요. 이거를 제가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어요. 자, 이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1 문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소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 매매 신호, 전략, 각종 정보를 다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빨리 수익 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소통방에서 제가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벤트는요. 다들 투자금으로 자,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100만원 가지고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자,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요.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무료 추천 드릴 거기 때문에 이것도 자, 무료 참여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까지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어떻게 공개를 할 거냐면요. 책을 통해서 공개를 할 겁니다. 따라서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시중에 13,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요. 이거를 한시적으로 다 드리지는 못하고 선착순 100분에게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 무료로 좀 증정을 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 책을 받으시려면요. 여기 전화번호 있죠? 자, 이 전화번호로 숫자 1 플러스 제가 여러분들 이거 전자책이기 때문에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메일 주소까지 기재를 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이 기재되어 있는 메일 주소로 자, 요 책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 좀 빨리 좀 부탁드리고 문자 부탁드리고요. 이 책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10년 넘게 연구해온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기법이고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여러분 것으로 마스터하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게 제가 세력들에게 받는 캘린더인데 각 일정이 다 담긴 캘린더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날 어떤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으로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여러분들 소통방과 그 다음에 캘린더를 원하신다. 그럼 숫자 1. 근데 나는 전자책도 원한다. 여러분들 자, 메일 주소까지 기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유진로봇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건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